후추 자주 먹는 츄르 같은 간식 만들어줄게요. 황태는요, 이거 염분을 빼기 위해서 이렇게 대야에다가 물을 담가 놓을 거거든요. 이렇게 물로 다 한 다음에 후추가 왠지 밤에 몰래 나와서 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도마로 덮어 놓을게요. 깜짝 같죠? 이거는 닭가슴살, 고구마, 당근, 뭐지 이게? 황태? 명태? 이거를 다 삶아서 여기 믹서기 용기에다가 넣어줄게요. 좀 물이 없다 싶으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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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삶은 물을 넣으면 된대요. 삶은 물. 이렇게 갑시다. 바로 옆입니다. 자, 사실 제가 이거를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오, 오, 오! 물을 좀 넣을까요? 오! 오, 츄르 같아, 츄르 같아. 이제 된 것 같아. 그럴싸함. 되게 많은데, 양이? 디링. 음, 음. 간식을 귀하다, 리만큼. 후추야. 후추 간식?
후추 간식?
역시 안 먹을 리 없다. 아까 믹서기에 있던 거 이렇게 밀폐 용기에 담았고요. 한 이 정도? 츄르 한 번 짜면 한 이 정도 나오거든요. 짠! 이렇게 두 개 중에 후추가 뭘 더 잘 먹을까요? 후추의 선택은? 난리 난리. 후추. <laughs> 후추가 무엇을 먹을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골골송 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가, 가, 가요? 후추 가요? 아, 육포를 한번 먹었다고 이제 이걸 먹는 건가? 후추 봤어? 이거 만들려고 들어간 인력이 얼만 줄 아니? 아, 귀여워. 끝.